예, 제가 어저께 격려서, 격려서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오신 게 올바른 선택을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우리가 하루에 예, 선택을 몇 번 할까요? 하루에 수백 번이요? 예, 하여튼 그 많아요. 많은데 예, 얼마 전에 국민일보 신문 보니까 우리의 선택이 하루에 백오십 번 선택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선택 가운데 큰 선택이 있고 작은 선택이 있겠죠. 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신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그때의 선택은 작은 걸까요? 큰 걸까요? 엄청 큰 거죠. 예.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예. 바로 우리에게 예. 고통과 병과 여러 가지 어, 어려운 고난이 오고 결국은 우리의 죽음까지 온 거예요. 우리의 삶이 생로병사라 그러는데 예. 어떻게 보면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거. 근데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비춰볼 때 정상적인 거예요? 아니죠. 지극히 비정상적인 거예요. 예. 근데 그것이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고, 일반 사람들은 생로병사 뭐 당연한 거지. 당연한 게 아니죠. 예. 지극히 비정상적인 건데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국 어떻게 하셔요? 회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정말 목사님 하셔야 되는데 <laughs> 예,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말씀 전할, 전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예, 오늘 말씀 십 장, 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면은 예, 여러분들 오늘 오신 분들이 목사님도 계시고 사모님도 계시고 강도사님, 전사님, 일반, 어, 집사님도 계시지만은 여기서도 말씀 공부도 하시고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십구 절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 성소에. 이십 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저의 육체니라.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돌아가심으로 바로 성소 휘장이 찢어지고 그 가운데 길이 열린 건데 여기서 그 길을 바로 새롭고 산 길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저는 형상회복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 그런데 여러분 그 성막 구조를 보면은 구조가 어떻게 돼 있죠? 예. 밖에 뜰이 있고, 예, 텐트가 이렇게 쳐 있는데, 예, 이쪽에는 좀 큰데 직사각형은 성소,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지성소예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 예.
어, 제사장이, 어, 그죠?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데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읽으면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 근데 성소? 성소면 성소에 뿌리는 게 아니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 법궤 위에 있는 그 속죄소 위에 피를 뿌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성소가 맞나 봤더니 영어 성경에서는 어, 지성소로 돼요. 지성소. 예. 성소는 영어 성경에 이렇게 여기 보면은 히브리서 구 장 뭐 십 장 보면은 성소, 지성소가 나오는데, 어, 성소는 영어에서 거룩한 장소, holy place 돼 있는데 여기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제가 찾아보니까 most holy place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성소란 뜻이죠. 예. most 가장 홀리 거룩한 장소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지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열렸다. 바로 지성소에, 어, 들어가서 그 법궤 위에 피를 뿌림으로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에요. 하나님께서, 어, 성막을 짓게 할 때에 그, 어, 지성소 안에 법궤 위에 속죄소 위에서 내가 너를 만나겠다. 예, 출애굽기 보면 나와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오 장에 보면은 나오는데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할 말씀을 너에게, 너에게 이르리라. 할렐루야. 어, 제가 깨닫기는 바로 우리가 형상 회복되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뜰에 있는 신앙에서 성소, 성소에서 더 나아가 어디까지? 지성소까지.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지성소까지 들어가자. 그게 바로 형상 회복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연합의 단계, 예, 형상 회복. 예. 여러분들 그 왜 그러면 형상 회복, 하나님의 형상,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의 하나님의 모양대로 이렇게 만들었다 그랬는데 왜 우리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 왜 필요할까요? 예? 왜 필요해요? 형상 회복이 왜 필요할까요? 그렇죠. 우리 유현우 전사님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예. 형상을 우리가, 어, 죄를 짓지 않아서 잃어버리지 않았으면은 형상 회복할 필요가 없어요. 왜? 형상대로 우리가 살기 때문에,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반드시 형상 회복이 필요한 거예요. 바로 우리의 형상은 바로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 여러 가지 우리가 뭐 목사님들이나 또 전사님들 신학교에서 많이 배우는데, 제, 제가 저도 이제, 어, 그 신학교에서 여러 가지 배우잖아요. 예. 보면은 크게 신학교에서는 네 가지로 배워요. 신학을. 성경신학 뭐예요?
조직신학, 다른 뭐 교회신학, 그 다음 역사신학, 실천신학을 배우는데, 거기 보면 조직신학 그 안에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 모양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 갖고 왔는데, 왜냐면 우리가 <laughs> 다른 분야가 많이 있지만은 핵심이 형상 회복이잖아요. 하나님 뜻도 바로 형상 회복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신이시죠? 우리도 신과 같은 존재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신과 같은 존재 아니에요.
아멘. 신과
맞죠? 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보니까 분명히 기록되어 있잖아요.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 돼요. 아이덴티티. 나의 정체성이 뭐냐? 나는 그냥 한번 왔다가 반짝하다가 그냥 죽고 그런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래도 희망이 있죠. 우리가 죽지만 천국 가고 나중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부활의 영광의 옷을 입는 그게 있지만은 살아갈 때도 내가 보통 사람이 아니다. 나는 바로 신이다. 신과 같은 존재다. 하나님의 자녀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셔요. 성경은 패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을 뭐라 그런다고요? 신이다. 누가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신이다. 거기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고 했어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 신이에요. 어떤 사람? 바로 말씀을 받은 사람, 말씀과 하나 된 사람. 말씀이 누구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보니까 태초에 말씀, 예수님. 예수님과 하나 된 사람이 바로 뭐냐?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 된 사람이 바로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우리가 보니까 믿는다, 믿는다 하는 거 보면은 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종교에서 내가 어, 뭐 부처님, 뭐 누구님, 누구님 하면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뭐 주세요, 뭐 주세요, 주세요 하지만은 우리 믿는 우리 기독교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왜? 영접해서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하나 돼서 그분과 내가 한 영이 되는 게 믿는 거죠. 내가 아무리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 의지합니다 하지만은 내 안에 누가 안 계시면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영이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그게 믿는 게 아니에요. 예. 바로 우리는 하나님과, 그죠? 하나 되는 거. 예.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게 바로 진정한 믿는 거예요. 예, 제가 그 우리 어, 보면은 교회신학 거기 보니까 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인간과 행위 언약 속에 있는 인간. 예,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신학교에서 배울 때는 배워도 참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예. 뭐 하나님의 모양을 이미지, 뭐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을 이미지, 하나님의 모양을 likeness, 하나님의 모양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이렇게 지음받았다 하는데, 이것을 어떤 학자는 뭐 형상은 육체와 관련 있는 거고 모양은 영혼과 관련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어, 초대 초대 유명한 있죠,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니스 아시죠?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형상은 형상은 영혼의 지적 특성, 모양은 도덕적 특성. 그 다음에 로마 천주교, 로마 카톨릭은 형상은 자연적 은사의 표시, 모양은 원시적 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 들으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죠? 예, 그런 것 같아요. 눈을 많이 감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재미도 없구나. 잘 모르겠구나. 저도 모르겠어. 예, 눈을 뜨시네 이제. <laughs> 예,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그런 개념이 있는데, 예, 보니까 뭐 또 로마 카톨릭의 견해는 뭐 어, 하나님의 뭐 형상은 영혼의 영성이다, 의지의 자유다, 육체의 불명성과 같은 뭐 자연적 은사다. 근데 또 루터파는 하나님 형상은 뭐 어, 어, 인간이 창조시 부여받은 영적 특질로 구성되어 있다 하면서 참지식, 의, 성으로 구성되어 있다. 또 개혁파, 개혁파는 어디예요? 모르세요, 개혁파? 바로 우리가 개혁파잖아요. 개혁파. 우리 개혁파는 하나님의 형상은 뭐 인간이 창조시에 받은 영적 특질들, 뭐 참지식 나와요. 뭐 예, 제가 읽으면서 예, 어렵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저도 보면 성경에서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인가 한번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구약 성경 에스겔서 일 장 한번 찾아보겠어요. 여러분 성경 갖고 오셨어요? 예, 갖고 오신 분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에스겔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근데 좀 그게 뭔가 여러분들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보니까 뭔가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그 형상, 모양, 그 얘기하고 뭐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뭐가 비슷해요? 예? 뭐가 비슷해요? 맞추시는 분. <laughs> 예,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예요. 그렇죠? 보면 하나님께서 쭉 나와. 그래서 우리 정말 목사님도 항상 우리 총진군대 하면은 본문 말씀이 항상 똑같아. 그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팔 절. 제목도 똑같아. 제목이 뭐예요? 형상회복. 그쵸? 근데 에스겔도 바로 뭐냐? 에스겔에서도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이에요. 똑같죠? 쉬워요? 안 쉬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대한, 아, 그게 뭘까? 신학교에서 뭐 개혁파, 로마, 뭐 루터파 복잡해. 아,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아, 앞에다가 창 대신 겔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거기만 딱 돼 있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보니까 거기 보면은 형상 모양이 많이 나와요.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예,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제가 <laughs> 한번 또 이렇게 하는 건데, 예, 이게 에스겔 일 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줬죠. 그래서 거기에 네 생물이 나오잖아요. 네 생물이 그룹인데 네 생물 뭐 그 바퀴도 나오고 네 생물 위에 궁창, 궁창이 있고 궁창 위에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에 한 형상이 있어요. 그 형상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하나님 형상과 모양이 무엇인가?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머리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나무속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본즉 그 허리 이상의 모양은 단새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그 허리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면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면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곧 엎드려 그 말씀하신 자의 음성을 들으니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의 모양 형상 아시겠죠? 예, 딴 데 신학교에서 배우는 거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우리가 하지만은 모든 것은 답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말씀에 있어요. 말씀에 하나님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자세하게 서로 모아낸 게 짝이 있어, 짝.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서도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봐라. 읽어보면 그게 다 짝이 있다. 에, 그러면서 음, 이게 보니까 바로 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짝이 어, 이거예요. 예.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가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 쭉 돼 있으면서 하나님의 있는데 그 보좌 모양도 보석같이 돼 있어요. 보석. 그리고 하나님의 모양이 단새 같아서 이십칠 절에 그 속과 주위가 허리 이상이 불 같고 허리 이하도 불 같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양은 뭐예요? 안 보이죠? 불이에요, 불. 아시겠죠? 불. 그리고 사면에 뭐가 나요? 광채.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불 같고 빛이시다. 예, 하나님 모양이 불이라고 안 해서 불 같다 그랬어요. 왜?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불이라 하면 않고 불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에서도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해, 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눈에 볼 수 없잖아요. 영이시니까. 어렴풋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데 해를 통해서. 여러분, 해는 고체일까요? 기체일까요? 액체일까요? 해 구성물질이. 지구는 뭐예요? 지구는. 지구는 이렇게 뭐 거의 고체잖아요. 뭐 액체도 있고 이렇게 바다. 예. 뭐죠? 태양은 기체, 기체. 뭐라고요? 예, 기체. 기체 돼가지고 가스 덩어리야. 그게 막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예, 언젠가는 다 타겠죠. 예. 그걸 보면서 하나님도 어떻게 보면 영, 영이라는 것은 스피릿. 뭐냐? 기, 기체가 되는 기. 그죠? 예, 기, 기라는 거예요, 기. 그래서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도 생기 그러잖아요. 생기. 생기가 뭐냐면, 여러분 다 아시죠? 생기가 누구예요? 성령님. 성령이 홀리 스피릿 기의 기. 안 보이지만은 분명히 계신 그분을 우리가 마시는 거예요. 마시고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는 그분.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은 불, 불과 빛이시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은 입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바로 타락하기 전에 우리의 형상은 어떤 모양이에요? 빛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형상을 잃어버렸는데 우리에게 뭐 무슨 형상을 회복하라? 빛의 형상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예. 빛의 너희가 이제는 어둠의 일을 벗고 뭐를? 빛의 뭐를? 갑옷을 입으라. 에베소 육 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똑같은 얘기예요. 예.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다 똑같은 얘기예요. 예. 우리 예수님이 참빛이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형상 회복되면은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변하는 거예요? 빛의 사람으로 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둠의 사람. 그래서 내가 인간이 돼 있어, 사람이 돼 있어, 뭐예요? 어둠의 사람에서 빛의 사람으로 변하는 거예요. 빛의 성품으로 변하는 거예요. 제가 저는 하나님의 성품을, 어, 여기 또 나름대로 생각해 보니까 두 가지 생각해요. 두 가지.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는 게 무엇인가? 하나는 성품의 회복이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품의, 성품의 회복이다. 성품. 자, 우리가 하나님의 닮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이에요? 사랑이시라. 요한일서 사 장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 사랑의 성품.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오신 것도 우리 사역자들은 은사 받아가지고 뭐 병도 고치고 여러 가지 뭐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그쵸? 맞아요. 뭐 저도 그렇고 그런데 더 관심이 많지만은 성경에서는 뭐로 말씀하셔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은사. 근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더 큰 은사. 우리가 앞에서 뭐 예언 은사, 영문, 영들분별 은사 많이 하지만은 더 큰 은사, 거기에 눈이 더 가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제일 좋은 길을 너에게 보리라 하면서 그 다음에 무슨 장이에요? 예, 고린도 십삼 장에 사랑장이라는 거예요. 예, 사랑장. 그래서 아, 바로 하나님 성품 가장 좋은 은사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이 입혀지면은 나머지는 뭐야? 저절로 되겠다. 예, 생각이 저절로 되겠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성경이 서로 짝, 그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 그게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보완되는 것처럼 은사도, 아, 내가 예언의 은사 받았어. 그거 하나가 돼야 안 돼요? 예? 내가 방언의 은사, 내가 영들 분별 은사 하나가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서로 보완이라. 아까 우리 간증하신 분이 이렇게, 예, 뭐, 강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죠? 한번 우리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리, 뭐, 뭐예요? 뭐예요? 세 가지. 지혜의 말씀 은사, 또 지식의 말씀 은사, 또 영들 분별 은사. 그 뭐예요? 그 다음에 입, 입 뭐죠? 방언, 방언 통역, 예언. 그죠? 딱 연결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손, 손은 뭐예요? 신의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믿음의 은사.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외우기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예, 쉽죠? 예, 여러분들이 근데 그게 따로가 아니고 서로 상호 보완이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도 우리 사람 자체가 사람 자체 구성이 영혼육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죠? 서로 보완이 되죠. 말할 때도 우리가 목사님이 그런 은사 사역할 때도 손으로 하면서 또 머리에서도 이렇게 하고, 예, 모든 게 서로 접목이 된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렇게 하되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러셨죠? 가장 중요한 게, 예? 기초가 뭐라 그랬어요? 이 아홉 가지 은사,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중에 가장 기초가 뭐라 그랬죠? 예, 두 번째, 그죠? 두 번째 이, 이 은사의 방언과 방언 통역과 예언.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해? 당신 오늘, 어? 어떻게 될 거야? 뭐, <laughs> 뭐 이렇게 예언해주고, 어? 뭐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먼저 누굴 보라? 나를. 나를 봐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 뭐라? 대화를 하고 나를 무슨 집으로? 신령한 집으로 만들면, 그죠? 만들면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 하나님 알아서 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선택을 잘 해야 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하나님과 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 말씀하시고, 예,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은 우리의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거예요. 왜요?
그 성경에 예가 있죠. 예, 솔로몬 아시죠? 예, 솔로몬이 스무 살 때 왕이 됐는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일천 번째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이 나이가 어려요. 내가 이 어린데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내가 어? 다스립니까? 어떻게 내가 판결합니까? 나에게 돈을 많이 주세요. 아니면 나에게 오래 살 수 있는 장수를 주세요. 한 게 아니에요. 뭐라 그랬어요? 이 백성 다스릴 지혜를 주세요. 성경에 기록하기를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 말씀에 맞은지라. 예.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구한 거예요. 나머지는 더하시리라. 하나님 너무 기뻐가지고, 야, 네가 진짜 내가 내 마음에 맞는 걸 구했구나. 네가 구하지 아니하면 뭐도 준다? 수와 부도 주겠다. 솔로몬 전후에 가장 에, 최고였잖아요. 그죠? 부귀영화, 그죠? 지혜도 줘가지고 그냥 솔로몬이 쓴 책도 엄청나고, 그죠? 예. 그죠? 부귀도 엄청나고. 근데 솔로몬이 타락해가지고 여자도 많아가지고 타락해가지고, 예. 에, 그랬는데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셨으니까 먼저 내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에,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내 자신이 세워지면은 나머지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었던 그것처럼 어떻게 한다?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성품 회복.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뭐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 쭉 있죠. 그게 바로 성품이에요. 성품. 오래 참음, 자비양선, 절제까지. 예, 절제. 절제까지 다 해야 돼요. 우리가 안 좋은 것은 해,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좋은 것은 무조건 많이 하면 돼요? 이십사 시간, 나 하루에 두 시간 기도해요. 오, 세 시간 엄청나. 하루에 난 스무 시간 기도해. 그럼 그 사람은 일상이 없는 거예요. 그죠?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맨날 가서 교회에서 살고 집에는 설거지 일억 쌓였는데 나는 가서 전도할 거야. 남편이 어떻게 나가셔 나가셔 하는 거죠. 우리가 항상 삶이 절제 있는 삶, 규모 있는 삶, 균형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밸런스 균형을 좋아하셔요. 우리가 병 들기 전에 먼저 뭐가 깨져요? 균형, 밸런스가 깨져요. 그러니까 병원, 일반 양방 병원에서는 잘 몰라. 한방에서는 병 들기 전에 미리 딱 알잖아요. 그죠? 그걸 보면서 아, 밸런스가 깨져. 빼고나면 우리 신호, 신호가 오잖아. 신호가. 참 아주 하면 뭐 여기가 헐기도 하고 막 신호가 와. 야, 너 지금 몸이 약해져 있다. 어, 또 쉬어라. 관리해라. 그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성품으로 회복되는 거고, 하나님 형상이 두 번째는 뭐냐? 따라서 하겠습니다. 능력. 능력 회복이다.
우리 아담이 거기 에덴 동산에서 살 때에 얼마나 능력이 많았겠어요. 지혜도 많고. 아담이 지은 그 이름, 이름이 그냥 모든 피조물의 이름이 된 거예요. 예. 지혜가 엄청났는데 우리가 어떻게 된 거예요? 점점 확대된 거예요? 축소된 거예요? 축소된 거예요. 신과 같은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를 가진 우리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점점 망가진 거예요. 이렇게. 예, 망가졌어. 예. 능력이 회복돼야 된다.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성령이 임하면 뭐가 되는데 우리 뭐 받아요? 권능, 권세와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능력을 회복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성품이 없이 능력만 받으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마귀가 되는 거지. 마귀는 성품이 엉망이잖아. 능, 막 그런 능력이 있어가지고 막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깨달, 깨달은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은 성품과 함께 뭐다? 능력이라는 거예요. 음, 베드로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이제 내가 오늘 밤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내가 십자가 못 박혀 죽, 죽을 것 같아. 비로소 말씀하신 거 제자들이 한마디로 멘붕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이스라엘 회복돼가지고 한 자리 차지하려 했더니 죽으신데 이게 뭐야? 예수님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서 베드로가 에? 예수님 죽는 데까지 따라갑니다. 따라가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어? 따라가기는 에? 어떻게 했어요? <laughs> 세 번이나 부인하고 나중에 막 저주까지 했다는데, 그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했는데도 제자들이 숨어가지고 덜덜 떨어진 거예요. 왜? 바로 성령 충만, 오순절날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우리에게 뭐가 있냐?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은 두려움이 아니고 담대함이잖아요. 담대함. 담대함인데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 안 되고 뭐예요? 아직까지 하나님을 완전히 닮지 않았다는 거죠. 아담이 그 선악을 알게 한 다음에 실과를 먹은 다음에 가장 온 것은 뭐예요? 하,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담 어디 있냐 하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래요. 바로 하나님과 온전히 사랑을 연합한 자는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온, 하나님의, 하나님 사랑과 온전히 연합된 자는 두려움, 그죠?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사랑이 두려움을 내려 쫓는, 쫓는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그 성품 가운데 하나, 그 베드로가 오순절날 성령 충만받고 하나님의 그 성령이 임하시니까 담대하게 내가 너희 앞에서 어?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옳으냐 사람의 말을 듣는 게 옳으냐 너희가 판단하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점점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되는 과정에 어떻게 우리 사랑이 넘치고 또 우리가 담대해지고 또 우리가 능력도 행하고, 할렐루야. 결국은 바로 시편 팔십이 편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온 것처럼 신과 같은 그런 성품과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저께 어, 정발 목사님 말씀하신 게 있죠? 예, 그, 거기서 제가 딱 들었어. 하나님의 메시지 들었어. 뭐냐면은 창세기 일 장, 에, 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에, 보니까 <clears throat> 이십칠 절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clears throat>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뭐하라? 다스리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 있는 사람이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아담 같은 사람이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 다스린다는 게 한자로 뭐예요? 다스린 게. 예? 치, 치, 다스릴 치. 정치. 그러니까 우리 믿는, 우리가 우리 한국교도 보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되게 어두워져 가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로 성경에 반하는 그런 것들이 많아지고, 그죠? 어두운 마귀의 귀신들 교묘하게 여러 가지 통해서 법을 통해서 이제 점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믿는 사람이, 그쵸? 예, 열심히 이제 내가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내 충성한다, 하나님께 헌신한다, 하나님께 바친다 하면은 신학해가지고, 그죠? 목사님 되고 이렇게. 그것도 맞아요. 맞지만은 우리가 거기뿐만 아니라 교육, 문화, 예술, 뭐 경제 들어가서 거기서 그걸 장악해야 돼. 근데 제가 느끼는, 몰라, 제가 정치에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 하지만 성경 보면 다스리라. 아, 정치권에도 진짜 믿는 사람이 들어가서 해야 되겠구나. 맞, 맞는 것 같아요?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이승만 대통령, 그죠? 뿐만 아니라 그때 하실 때는 국회의원도 목사님들도 많았어요. 어쨌간에, 아, 다스리는 권이 우리였는데 우리가 우리의 그 정치, 다스리는 권세를 뺏겼구나. 믿는 성도가 진짜 하나님 형성 회복되면은 하나님이 딱 해가지고 사무엘아, 너 어떻게 어떻게 해라. 예? 그 당시에 사무엘은 신정 정치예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다스렸지만 사무엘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달려줘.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음성 들었잖아요. 사무엘아, 사무엘아.